이십이 학년도 수학능력 시험 문제 구 번 문제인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수소 원자입니다. 여기는 다른 것도 아니고 달랑 수소고요. 가나다에 대한 자료, 즉 가나 다가 각각 이에스 오비탈, 이피 오비탈, 삼에스 오비탈이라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 준위가 가가 가장 커요. 수소니까 이에스랑 이피 에너지 준위가 동일할 테니까 가가 삼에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양자수랑 방향자수의 합. 주양자수와 방향자수의 합은 주양자수 이에다 방향자수 영이니까 이, 주양자수 이에 방향자수 일이니까 삼, 주양자수 삼에 방향자수 영이니까 삼이 됩니다. 이때 나가 다보다 크대요. 나가. 그러면 나가 이피가 되고 다가 이에스가 되겠네. 자, 그럼 기역 가의 자기양자수, 가의 자기양자수는 자기양자수를 계산해보면 이에스는 영이고 이피는 이피는 뭐 마이너스 일일지 영일지 플러스 일일지 몰라요. 이 중에 하나고요. 가는 영입니다. 그러면 맞고요. 그 다음에 나의 주양자수와 부양자수 합은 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가 이에스 오비탈이니까 구형이 되겠네요.